우리 진행요원 세 분과 개발자 한 분이 들어가서 플레이하겠고요. 예, 이번에는 타갈 수 있으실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뒤에 대기하시는 분들 중에서 저희 작년에도 뵀던 분들인데 게임 동아리 분들 오셨죠? 네, 반갑습니다. 이번은 우리 저희 이벤트 달려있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이번에는 작년에도 잘하셨으니까 더 잘하실 거라 믿고 많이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도전자분이 먼저 킬하셨네요.
오, 퍼스트 킬.
하지만 바로 킬 따라잡는 개발자 팀.
바로 3kill 당하셨습니다.
워낙 잘하시니까 이게 쉽지 않을 거예요.
아, 스나분 살살 하세요. 거참.
아, 너무 잘하시죠?
개발자님 스나분 누구예요? 살살 하세요.
아, 너무 잘해요. 근데 하고 계신 표정을 보면 살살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죠? 가만히 서서 하시잖아요. 그죠? 네, 지금 레드팀의 첫 번째 분이 아직 킬을 못 하셨는데 아직 적응 중에 계실 것 같아요. 많이 아직 헷갈려 하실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킬 스코어 많이 차이 나지 않습니다. 저희 지금 VR 장비 몇 세트 남아있죠?
3개 남아있어요.
네, 3세트 남아있습니다.
네.
저희가 VR 장비 타가실 때까지 이벤트 진행하거든요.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My God.
네, 즉 6kill 13으로 경기 점수 차이가 꾸준히 조금씩 나고 있어요. 네.
기지에 한 명 잡았다. 좋아요. 2층에, 오른쪽 2층에 한 명 잡았어요. 왼쪽에 1층에 한 명 있어요.
이렇게 죽었을 때 노란색으로 되니까요. 노란색으로 됐을 때는 무적 상태입니다. 무적 상태 때는 예, 바로 죽일 수가 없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다리시는 분들 중에서 지금 이벤트 줄은 좀 기니까 먼저 게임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참여할 수 있게 진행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먼저 바로 게임을 이벤트와 상관없이 게임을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 진행요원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점수차 크게, <clears throat> 아직 점수차는 크게 벌어지지 않았고요.
네, 크진 않아요.
죄송해요. 7점 차. <laughs>
크진 않은데 작지도 않죠?
네, 제가 꼭 이런 말을 하면은 벌어지더라고요.
<laughs>
말을 안 하겠습니다.
예, 네. 아니, 5kill이면 5면 별로 따라잡을 수도 있어요.
아, 네. 근데 우리 개발자님들이 그렇게 봐주진 않으시네요. 그 끝까지. 하지만 알고 계시죠? 우리 개발자님 왼손 내려가 있는 거. 예. 한 손으로 조이스틱 잡고 하고 계십니다. 봐주고 계시는 거고요. <laughs> 예. 의도적으로 봐주는 건 아니에요. 그냥 핸디캡 매치. 한 손으로만 플레이한다 하고 계신 거고.
네. 아무래도 몇 년 동안 개발하시면서 플레이하셨으니까 한 손으로 하셔도 됩니다.
예, 저분은 몇 년은 안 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닌가요? 만 1년 정도인 거로 알고 있는데, 예.
아,
그래도 잘하시죠. 누가 구름 만들었어요. 미세먼지.
미세먼지.
예. 먼지 걷어졌고요. 예, 이분이죠?
아, 좋아요. 이거 지금 시야 안 보이는 거 좋은데 나도 안 보여요.
네. 서로 안 보이네요.
<laughs> 나도 안 보여.
예.
조금만 더 집중해요. 8점 차 1분 남았습니다.
예, 1분 남았습니다. 얼마 차이 나지 않고 있고요. 조금만 집중해서 다 따라잡으면은 이벤트 상품 딱 할 수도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페이코 VR 풀세트 거의 10만 원 이상의 제품으로 알고 있고요. 예. 지금 50초에 여러분들을 이 장비가 달려 있습니다. 지금 40초도 남았고요. 근데 조금씩 더 점수가 조금씩 더 벌어지네요.
눈물 나네요.
네, 좀 안타까운 상황이에요. 꼭 빨리 가져가시길 바라는데. 네, 다음으로는 근데 지금 보면은 한 분만 킬을 좀 못하셨고 나머지는 다 비등비등 잘 하셨던 것 같아요.
아,
예, 이게 VR FPS 게임이 마우스로 하는 거와 달리 조금은 몸을 움직여서 플레이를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은 어색할 수가 있어요. 마음대로 안 될 수가 있다는 점이죠.
그쵸. 아무래도.
네, 이렇게 경기 또 마무리되면서 아쉽게도 개발자님들이 이기는데 실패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줄 서서 기다리신 분들은 안도의 웃음을 <laughs> 짓고 계신다는 거.
예, 아직 상품 안 나갔다.
네, 아, 다행이다.
우리가 가져간다. 네, 이런 생각하시고 계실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입장하실 분들은 작년에도 오셨었던 분들이죠.
아쉽게 됐습니다.
게임 동아리 친구분들. 예, 콜로니클 이미 많이 하신 분들이에요.
아, 이미 해보셨으면은 이번에는 타가실 수도 있겠네요.
네,